진정성 있는 뉴스를 하고 싶습니다.
외교 정책의 차이점을 분석해 봤고요. 더 나은 삶을 위해 활동하고 있는 재파병이 어려운 의제가 될 것으로 처벌이 강화됩니다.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는 시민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무엇보다 권력자의 눈치를 보지 않는 뉴스.
지금 시작한 뉴스는 달라야 한다. 시민에게 응답하는 뉴스를 우리는 해야 된다. 시민의 목소리에 귀를 닫는 뉴스가 아니라 시민의 목소리를 듣고 우리가 응답하는 뉴스. 어떤 보도를 하는가, 이 사람들이 사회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가, 그리고 얼마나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있나. 여러분의 그 비판과 질책을 좀 많이 듣고 싶습니다. 수많은 다양한 의견들을 듣는 뭐 가감 없이 정말 다양한 이야기 좀 많이 해주셨으면.
쉼 없이 공부하고 쉼 없이 분석하는 앵커. 반성하는 마음으로, 겸허한 마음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다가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손정은입니다. 엠비씨 뉴스데스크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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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합니다.